밧드 사이즈 이렇게 나뉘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이전 영상에서 밧드의 가로 세로 사이즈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이번엔 밧드의 높이별 사이즈를 소개해드릴게요. 업소용 밧드는 2호, 4호, 6호, 8호 총 4가지 높이로 구분됩니다. 2호는 깊이가 낮아 낮은 높이의 소량의 재료를 담거나 작은 양의 재료를 소분할 때 적합합니다. 4호와 6호는 중간 깊이로 반찬이나 채소, 고기 등 대용량 재료를 소분, 보관할 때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8인치는 가장 깊은 타입으로 크기가 큰 재료나 육수, 김치처럼 대용량 재료를 보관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도 업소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높이는 6호입니다. 앞서 알려드린 밧드 사이즈에 이번에 설명해드린 높이를 고려했을 때 업종별로 많이 쓰이는 규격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6과 2분의 1 사이즈 밧드는 반찬 가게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으며 6과 4분의 1 밧드 사이즈는 고깃집, 셀프바에서 주로 쌈채소, 마늘, 고추 등을 배치하는 데 주로 사용되고 있고 6과 6분의 1 밧드 사이즈는 피자집, 샌드위치 가게, 토핑류를 보관 및 세팅할 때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